여보, 나왔어.
당신 지금 집에 들어올 자격이나 있어? 어디서 뻔뻔하게.
아니 대체 내가 뭘 어쨌는데 무슨 일이 있으면 말로 하지. 왜 이래?
말로 하라고. 당신이 그렇게 뻔뻔하게 나오는데 무슨 말로 해?
야야, 때리지 말고 무슨 일인지 말 좀 해봐.
아직도 모르는 척이야? 당신이 한 짓 당신이 제일 잘 알잖아.
답답해 죽겠네. 말을 해야 알지.
끝까지 모른 척 할 거야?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품 안에서 핸드폰을 꺼내며
자, 봐봐. 선자가 대체 누구야?
이거 큰이모네 사촌동생이잖아.
내가 모르는 사이에 언제 이런 사촌동생이 생겼어? 거짓말도 말 같은 걸 해야지. 여기 봐. 백만 원이나 보냈어. 이 이모티콘은 또 뭐고? 이게 사촌동생이 보내는 거야? 날 바보로 알아?
휴대폰 줘봐. 내가 직접 확인해볼게.
지금 증거 인멸하려는 거지?
말이 안 통하네. 믿든 말든 알아서 해.
뭐? 믿든 말든 그래, 끝장을 보자고.
단단히 화가 난 아내는 결국 짐을 싸들고 집을 나가버립니다.
어디 가는 거야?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가 있지. 내가 정말 눈이 멀었었지.
한편 한숨만 쉬던 그때 친구의 전화가 옵니다.
어, 덕춘아.
애들 모였는데 너도 나올래?
아니, 다음에 보자.
왜? 무슨 일 있어?
마누라랑 싸웠어. 짐 싸들고 나가버렸네.
그럼 빨리 쫓아가야지.
쫓아가긴 뭘 쫓아가. 내가 왜?
재수 씨가 괜히 그럴 뿐이야? 뭔가 단단히 화가 나서 그러는 거겠지. 빨리 따라가 봐.
그래, 알았어. 끊는다.
한편 문제의 선자에게서 음성 메시지가 왔는데
오빠, 저 지은이에요. 왜 돈을 안 받으세요? 이거 우리 엄마가 예전에 둘째 이모한테 대신 내달라고 했던 경조사비거든요. 오빠가 받아서 이모한테 전해주세요.
아이고, 완전 오해였네. 근데 왜 이름을 선자로 해놨어?
돌아가다가 남편을 만나고
여보.
말 안 해도 돼. 집에 가자. 가서 당신이 좋아하는 요리해줄게.
같이 앉은 식탁에서
여보, 미안해. 내가 오늘 내 기분만 생각했네.
휴대폰 여기 있어. 이제 오해가 풀렸어.
어떻게 된 일인데?
사촌동생 지은이가 엄마가 시켜서 경조사비 전해준 거였어.
그러게 내가 말했잖아. 사촌동생이라고.
근데 왜 이름이 선자라고 되어 있어?
걔가 지은이 맞아. 대학 가고서 개명했는데 옛날 이름으로 저장된 걸 귀찮아서 안 바꿨지.
그걸 나한테 왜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으이구, 내가 당신 허락도 없이 여자 연락처를 함부로 추가할 사람이야. 자, 이제 밥 먹자. 식기 전에 빨리 먹어봐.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